라이미라크 교단의 사제복을 깔끔하게 차려입은 이 여사제의 눈동자와 머리카락은 밝은 와인빛. 어딘가 먼 곳을 응시하는 그녀의 목에는 라이미라크 신을 상징하는 기울인 십자가가 걸려져 있고 귀에는 같은 재료로 만들었음직한 고리 모양의 귀걸이가 은은한 광채를 내며 빛나고 있다. 다소 급하게 부엉이를 보내드렸는데 빠르게 와주셨군요, 아스테르시아님. 제가 좀 빠르게 왔죠? <laughs> 제가 이렇게 아스테르시아님을 부른 건, 그러니까 혹시 아스테르시아님은 최근 올라대륙을 돌아다니시면서 이상한 기운을 느끼신 적 없나요? 이상한 기운이요? 정확한 원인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최근 올라대륙 전역에서 이상한 사건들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세한 이야기는 대표 캐릭터를 설정하면 해드릴까 하는데 어떠세요? 아이, 당연히 지금 해야죠. 정말 이 캐릭터를 대표 캐릭터로 설정하시겠어요? 네. 좋습니다, 아스테르시아님. 지금 이 캐릭터를 대표 캐릭터로 설정해드렸습니다. 그럼 잠시만 숨을 고른 뒤 본격적인 이야기를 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우와! 달빛의 2회카, 라데카, amulet. 아, 이것도 이제 잘 그거 굴려가지고 활성화시키면은 그거 되는 거구나. 강화를 통해 옵션을 추가할 수 있는 특별한 토템 아이템. 인벤토리에 지니고 있으면 정해진 스탯의 상승 효과를 받을 수 있다. 오닉스나 일반 또는 고급 보석 가루를 집어넣으면 제한된 확률에 따라 다양한 스탯 강화가 가능하다. 제한된 일반 강화 횟수를 모두 소모하면 고급 오닉스를 집어넣어 단 하나의 추가 옵션을 부여할 수 있다. 또한 분해 시에는 확률적으로 고급 오닉스를 얻을 수 있다. 분해를 해 이걸? 마우스 오른쪽 버튼 클릭 후 활성화를 선택해야만 효과가 적용된다. 일반 토템 중복 적용 가능. Amulet 중복 적용 불가. 아, 나 그럼 내가 지금 하고 있는 amulet이랑 중복 안 된다는 거네? 나중에 둘이 비교해서 써봐야겠다. 뭐 오닉스는 옛날에 받았던 거라. 달빛 코인. 영롱한 2회카, 라데카 문양이 박혀있는 특별한 코인이다. 할로윈 이벤트 진행 기간 동안 메이디... <laughs> 깜짝이야. 기간 동안 메이디 1에서 2부, 길라크 2부에게 가져가면 다양한 물건으로 교환할 수 있다. 메이디라는 친구가 있구만.
<clears throat> 아, 제가 좀 흥분, 다시. 아, 제가 좀 흥분했었죠? 상황이 너무 다급했던지라 지금은 마음이 좀 진정되었어요. 아스테르시아님도 갑작스럽게 이상한 기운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 어리둥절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앞서 질문드리긴 했었지만 아스테르시아님은 최근 올라대륙을 돌아다니시려 앞서 질문드리긴 했었지만 아스테르시아님은 최근 올라대륙을 돌아다니시면서 이상한 기운을 느끼신 적 없으신가요? 그 기운은 뭐랄까 굉장히 익숙하면서도 사납고 매우 어두운 기운이랍니다. 처음엔 저도 잘 느끼지 못할 만큼 매우 희미한 기운이었는데 시간이 지날수록 점점 강력해지더니 지금은 사람의 몸에 깃들거나 동물의 몸에 깃들어 괴상한 사건들을 일으키기 시작했어요. 더욱 큰 문제는 이 기운이 처음에 익숙하다 싶었는데 점점 더 강력해질수록 확신할 수 있었어요. 마족의 힘이라고 얘기하고 싶은 거겠죠, 뭐. 그것은 바로 마족의 저주와 비슷한 느낌이라는 거예요. 그것과 거의 유사한, 아니, 거의 같은. 그래서 이대로 가만히 두면 분명 무언가 큰 사건을 초래하고 말 거라는 확신이 들었답니다. 법황청에 보고를 했고 메이디 사제님이 이곳으로 파견와 저와 같이 사건을 조사해보고 있긴 하지만 저희 둘만으로는 사건을 전부 조사하기엔 역부족이었고 그런 와중에 계속해서 어두운 기운의 힘은 점점 커져만 가 결국은 이렇게 밀레시아님께 연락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정중히 부탁드립니다, 아스테르시아님. 괜찮으시다면 저희와 함께 이 이상한 기운의 원인을 조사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어? 당연히 된다 그래야죠. 잠시만요. 아니, 제가 안 될 게 뭐가 있겠어요. 도와드릴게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스테르시아님. 라이미라크님의 가호와 아스테르시아님께서 함께 해주신다면 분명 이 사건도 금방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조사는 던바튼에서 시작해보려고 해요. 최근 마을 주변에 가끔 비정상적으로 행동하는 젖소들이 나타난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거든요. 어허. 이 이상한 기운의 영향을 받은 이상한 젖소들이 출몰하는지 던바튼 주변에 조사해 주시겠어요? 정말로 이상한 젖소들이 출몰한다면 추가 조사를 위한 샘플로 우유를 채집해 주시면 더더욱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우유를 채집할 수 있는 빈병은 제가 하나 드리도록, 여기 우유를 채집할 수 있는 빈병은 제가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우유 채집 방법을 까먹은 것은 아니죠? 이미 잘 아시겠지만 빈병을 손에 장착하시고 비정상적인 젖소를 클릭하시면 원활하게 우유를 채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모쪼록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스테르시아님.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빈병을 받았군요. 자, 그래서 미쳐버린 젖소는? 아, 저기 있다. 시꺼매! 좋아. 미쳐버린 젖소의 우유. 미쳐버린 젖소에게서 짜낸 우유. 약간 쉰 냄새가 나는 것이 먹으면 안 될 것 같다. 아, 진짜 먹기 안 되네. <laughs> 아, 왠지 있으면은 먹기를 시도해보고 싶잖아요. 저런 말 있으면. 가자, 스코나. 자, 이제 이 우유를 가지고 크리스탈님이랑 대화를 하면 되겠죠? 미쳐버린 젖소의 우유가 사라졌습니다. 아, 이 우유는 방금 채집해오신 것이라고 하셨죠? 시간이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도 썩은 냄새가 진동하고 안쪽에 이상한 부유물들이 많이 보이네요. 젖소가 저주 같은 어떤 비정상적인 영향을 받아 이상해졌다는 이야기겠죠? 아무래도 그렇죠? 생각보다 빠르게 움직여야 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럼 다음 조사는 티르코네의 목축지입니다. 저와 메이디 사제님이 조사한 바에 의하면 최근 티르코네의 데이안 씨가 키우는 양들 중 일부가 이상한 현상을 보이기 시작했다고 해요.
데이안 씨께는 미리 부엉이를 보내두었기 때문에 자세한 이야기는 티르코네의 목축지에 데이안 씨에게 가면 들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이번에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스테리시아님. 오케이. 변성기를 채 지나지 않은 듯 조그만 목소리가 높아져도 약간 갈라지는 목소리로 무언가 중얼거리고 있는 소년이다. 나이는 많아 보이지 않지만 피부는 가무잡잡하게 그을려 있고 제법 몸 이곳저곳에 울퉁불퉁한 살집이 잡혀있다. 반짝거리는 눈에서 비치는 총기 사이에는 왠지 좀 건방진 기색이 엿보이기도 한다. 이 데이아님에게 무슨 용건이지? 아, 너구나. 크리스의 사제님께 미리 이야기를 전해들어서 알고 있었어. 반가워. 보아하니 몇 살 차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말 놓아도 되겠지? 겉모습만 보면 내가 너한테 약간 높여 말해줘야겠지? 아주 약간? 하지만 말이다, 내가 너보다 나이가 많아. 크리스의 사제님께 들었겠지만, 아, 정말 이상하다니까? 며칠 전부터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 양이 보이기 시작했어. 처음엔 한 마리가 이상했었나? 근데 날이 갈수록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 양들의 마리수가 늘어나는 거 있지? 뭐 거짓말 아니냐고? 나 참 속고만 살았나? 워낙 미친 듯이 날뛰는 녀석들이라 직접 보여줄 수도 없고. 아, 그래. 그럼 네가 직접 그 녀석들을 볼래? 안 그래도 크리스의 사제님께 전해 듣기론 조사에 필요한 증거가 필요하다던데. 네가 직접 눈으로 이상한 행동을 보이는 양들을 보고 증거로 양털을 하나 채집해오는 게 어때? 목축지를 배회하다 보면 녀석들이 등장할 거야. 아, 진짜, 진짜로. 이 몸은 거짓말 안 한다니까? 그래. 설마 양털 깎는 법을 모르는 건 아니겠지? 한손검을 장착한다. 양을 클릭한다. 간단하잖아. <laughs> 그래. 저기 있네. 미쳐버린 양. 아니, 애들이 왜 약간 다 어두워졌어. 오케이. 아차. 미쳐버린 양의 털. 어머. 내가 우리 검은 양한테서 양털 뽑아도 이렇게 안 나오는데. 미쳐버린 양의 털을 얇게 쳐내서 뭉친 것. 부드러운 털 같아 보이지만 만지면 따끔한 고통이 느껴진다. 최대 번들 개수 100개래. 이거 100개 모아서 뭐했음?
몸 푸는 거 봐. 봐봐! 딱 그 이상한 녀석들의 털이네? 맞지? 맞지? 이 몸은 거짓말 안 한다니까? 그래, 그래. 그 양털은 내가 챙겨서 보낼 테니 넌 다시 크리스의 사제님께 돌아가 봐. 이상해진 양들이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는 방법도 알게 되면 꼭 알려주고. 알았지? <laughs> 아, 그런데 저기 말이야. 어? 사실 이걸 이야기할까 말까 했는데 아무래도 찝찝해서 이야기하는 게 속 시원하겠다. 뭔데? 내 기억에 이상현상을 보이는 양들이 나타난 게 아마도 그때부터 같거든? 그때라니? 자, 증인. 저에게 증언을 좀 해주시죠. 아, 그래, 그때! 어느 날 내가 울타리를 제대로 안 잠가서 양 몇 마리가 탈주했었거든. 그때 고생고생해서 트리코네의 동쪽 들판에서 겨우 탈출한 양들을 찾았다니까? 다행히 늑대에게 당하진 않았는데 양들이 좀 이상해진 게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 뭐, 아무튼 그랬었다고. 이 이야기도 크리스의 사장님께 함께 전해주겠어? 혹시 큰 도움이 될 수도 있잖아. 그럼 이 몸은 바빠서 이만. 비록 지금은 양치기지만 언젠가 어마무시한 전사가 될 몸이라고. 기회가 되면 또 보자, 아스테르시아. 그래.